2020년 10월 23일 오늘 새벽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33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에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에 대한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학대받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을 위해 싸우십니다. 바벨론의 칼과 가뭄을 내리시고 그 땅에 더 이상 사람이 거할 수 없게 하십니다. 활과 투창으로 무장한 잔인한 세력이 북쪽과 땅끝에서 일어나 바벨론을 칠 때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온 나라를 진동시킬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그 당시 가장 강한 나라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팔레스틴 지역은 다 갈대아인의 손에 들어갔고 포악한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을 무자비하게 학대했습니다. 이런 비참한 삶이 언제 끝날지 유다 백성들은 알 수 없었습니다. 포로가 된 삶은 절망의 연속이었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회개하며 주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는 일이 전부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장래에 벌어질 예언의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전합니다. 지금 현실은 바벨론이 유다 백성들을 잔인하게 학대하고 있지만 그들 또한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심판당하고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은 때로 상상 속에 살면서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두려워 떨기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비현실적인 상상 세계를 현실 세계와 혼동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했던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학교와 관련된 괴담입니다. 어린아이들은 화장실에 나타난다는 귀신 이야기로 인해서 벌벌 떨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이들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서 부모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부모들 또한 어린 시절에는 분명 그와 비슷한 이야기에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었습니다. 단지 시간이 지나면서 어른이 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근거 없는 이야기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안이 사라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자손들은 정복자 바벨론의 압제 아래 비참한 현실 속에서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 불안 가운데 살았겠습니까? 그들은 바벨론의 폭정이 언제 끝날지 몰라 좌절하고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간에서 본다면 그들이 당하는 고난은 잠시뿐입니다. 영원한 압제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바벨론 포로기라는 70년의 세월은 인간의 측면에서 보면 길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영원한 것처럼 생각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 그 또한 순간 지나가 버리는 하늘 위에 떠있는 구름 한 점에 불과한 한 가지 사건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430년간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고 바벨론 포로기 70년 이후에도 다시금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시간적으로 보면 한참 후에 일어날 일이었습니다. 악행을 저지른 그들은 끝내 칼과 가뭄으로 멸망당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사용하셔서 이런 예언의 말씀을 지금 하도록 하셨겠습니까? 그 이유는 세상의 주권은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최고의 힘을 가진 강대국이라고 해도 악한 자들은 끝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시 당하는 고난 가운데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미리 앞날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린아이들은 자신들의 미성숙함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무서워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어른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을 해줍니다. 하지만 불안에 떨고 있는 아이들은 그런 어른들의 말에 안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점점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면 그제서야 깨닫고 부모가 된 다음에는 자신의 아이들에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안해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의 좁은 경험보다 눈앞의 현실보다 하나님의 주권과 영원한 다스리심을 믿어야 합니다. 훗날 바벨론은 바사라는 또 다른 신흥 강대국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칼과 가뭄으로 쓰러졌습니다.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악인들은 피할 수밖에 없고 쫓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주권을 믿고 주님의 뜻에 따라 힘들더라도 좁은 길, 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시편 42편 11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바벨론의 심판을 예언하는 본문 말씀을 통해 주님의 주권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현실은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이겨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굳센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권자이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주님께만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어서 속히 코로나19가 종식될 수 있도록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럴 때일수록 믿는 우리 성도가 더욱 회개하며 주님을 붙들고 의의 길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만유의 주이시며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